새벽 두 시의 응급실은 언제나 같은 풍경이었습니다. 차가운 형광등 아래로 끊임없이 사람들이 실려오고 의료진은 분주하게 움직였습니다. 하지만 김선영에게 이 순간은 처음이었습니다. 남편 김영수가 침대에 누운 채 산소 마스크를 쓰고 있는 모습이 현실처럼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보호자분, 잠시 밖에서 기다려 주시겠어요? 간호사의 목소리가 들렸지만 선영의 귀에는 제대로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멍하니 복도로 나와 플라스틱 의자에 앉았습니다. 손은 차갑게 식어 있었고 가슴은 무언가에 짓눌린 듯 답답했습니다. 한 시간 전까지만 해도 평범한 밤이었습니다. 영수는 거실 소파에서 뉴스를 보고 있었고 선영은 설거지를 끝낸 뒤 차 한 잔을 우려내고 있었습니다. 그때 으윽하는 신음소리가 들렸습니다. 돌아보니 남편이 가슴을 움켜쥔 채 얼굴을 찌푸리고 있었습니다. 여보, 괜찮아? 가슴이 너무 아파. 영수의 입술이 파래지기 시작했습니다. 선영은 떨리는 손으로 백십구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구급차가 도착할 때까지의 시간이 마치 몇 시간처럼 느껴졌습니다. 김영수 환자 보호자분 계십니까? 낮지만 또렷한 남자 목소리가 복도에 울렸습니다. 선영은 벌떡 일어났습니다. 흰 가운을 입은 의사가 그녀를 향해 걸어오고 있었습니다. 명찰에는 응급의학과 박준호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네, 제가 아내입니다. 환자분 심전도상 급성 심근경색 소견 보이십니다. 지금 당장 시술이 필요한 상태예요. 동의서에 서명 부탁드립니다. 박준호는 침착했습니다. 목소리에는 긴박함이 담겨 있었지만 그의 태도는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선영은 그 차분함에서 묘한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관상동맥 조영술 후 막힌 혈관을 뚫어드릴 겁니다. 시간이 중요하니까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괜찮을까요? 제 남편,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짧은 대답이었지만 그 안에는 확신이 담겨 있었습니다. 박준호가 돌아서서 응급실 안으로 들어가려는 순간 선영의 시선이 그의 목에 멈췄습니다. 가운깃 사이로 작은 은색 목걸이가 보였습니다. 별 모양이었습니다. 심장이 이상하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선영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지금은 남편 걱정만 해도 모자랄 판이었습니다. 하지만 별 목걸이는 계속 눈앞에 어른거렸습니다. 삼십 년 전 그녀가 다섯 살 아들 민호의 목에 직접 걸어주었던 그 목걸이와 똑같은 모양이었습니다. 손으로 만든 투박한 별이었습니다. 엄마가 만들어준 거라고 절대 잃어버리면 안 된다고 신신당부했던 그 목걸이. 선영은 다시 의자에 주저앉았습니다. 삼십 년 전 놀이공원에서 잠깐 한눈을 판 사이 사라진 아들. 수없이 찾아 헤맸지만 결국 만나지 못한 아이. 그 아이가 살아있다면 지금쯤 서른다섯 살쯤 되었을 겁니다. 박준호 의사의 나이도 그 정도로 보였습니다. 말도 안 돼. 선영은 중얼거렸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눈에서는 이미 눈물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김선영의 시간은 두 개로 쪼개졌습니다. 하나는 남편을 기다리는 시간, 또 하나는 삼십 년 전 멈춰버린 시간이었습니다. 시술은 세 시간 만에 끝났습니다. 박준호가 말했습니다. 성공적이었습니다. 일주일 정도 입원 관찰이 필요하지만 회복 가능성은 높습니다. 선영은 그제야 숨을 제대로 쉴 수 있었습니다. 고맙다는 말을 수없이 되풀이했지만 박준호는 담담하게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그가 돌아서는 순간 선영은 또다시 그의 목걸이를 보았습니다. 별의 다섯 꼭지점, 그중 하나가 살짝 휘어진 모양까지. 민호의 목걸이도 똑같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선영은 복도 의자에 앉아 박준호를 기다렸습니다. 회진 시간이 되자 그가 나타났습니다. 차트를 들고 병실을 돌며 환자들을 확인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박준호는 차트에 무언가를 적고 있었습니다. 왼손으로. 선영의 심장이 세게 뛰었습니다. 민호도 왼손잡이였습니다. 왼손잡이는 흔했습니다. 별 모양 목걸이도 어디서든 살 수 있었습니다. 나이가 비슷한 것도 우연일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한 사람에게 겹쳐지자 우연이라는 말로는 설명이 되지 않았습니다. 박준호가 영수의 병실에 들어왔습니다. 상태 많이 좋아지셨습니다. 혈압도 안정적이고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박준호는 차트를 확인하며 몇 가지 주의사항을 설명했습니다. 선영은 고개를 끄덕이며 듣는 척했지만 사실 한마디도 제대로 들리지 않았습니다.
혹시 그 목걸이는... 말이 저절로 튀어나왔습니다. 박준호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네. 아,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박준호는 잠시 그녀를 바라보다가 목걸이를 만졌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하고 있던 건데 어디서 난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의 목소리는 담담했습니다. 하지만 선영에게는 그 한마디가 천둥소리처럼 들렸습니다. 그날 저녁 선영은 집으로 돌아와 오래된 상자를 꺼냈습니다. 다락방 구석에 쌓아둔 상자 속에는 민호의 물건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사진 한 장을 꺼내 들었습니다. 다섯 살 민호가 웃고 있는 사진이었습니다. 목에는 별 목걸이가 걸려 있었습니다. 며칠 후 선영은 병원 카페테리아에서 박준호를 우연히 마주쳤습니다. 선생님, 실례지만 잠깐 앉아도 될까요? 박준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환자분 상태는 많이 좋아지셨어요. 감사합니다. 그런데 그 목걸이 얘기를 좀 더 여쭤봐도 될까요? 박준호의 표정이 약간 굳어졌습니다. 특별한 건 없는데요. 제가 기억하는 한 계속하고 있었어요. 부모님께 물어보신 적은요? 양부모님은 제가 입양될 때부터 하고 있었다고 하셨어요. 선영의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입양. 그 단어가 귓가를 맴돌았습니다. 그날 밤 선영은 영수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별 목걸이, 왼손, 나이, 그리고 입양이라는 사실까지. 영수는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당신 생각은 어때? 확인하고 싶어. 하지만 무서워. 뭐가? 만약 정말 민호라면 우리가 나타나는 게 그 아이한테 좋은 일일까? 영수는 아내의 손을 잡았습니다. 하지만 알지 못하고 사는 것도 고통이잖아. 며칠 후 선영은 결심을 굳혔습니다. 박준호가 사용한 일회용 컵을 조심스럽게 챙겼습니다. 자신의 검체와 함께 검사기관에 보냈습니다. 일주일. 결과가 나오기까지 일주일이 걸렸습니다. 그 일주일은 선영에게 지옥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잠을 자도 꿈속에서 민호를 찾아 헤맸습니다. 일곱째 날 오후 우편물이 도착했습니다. 선영은 한참을 그 봉투를 들고 서 있었습니다. 같이 보자. 영수의 말에 선영은 천천히 봉투를 뜯었습니다. 친자관계 확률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선영의 손에서 종이가 떨어졌습니다. 무릎에 힘이 풀려 주저앉았습니다.
기쁨이 아니었습니다. 거대한 공포가 밀려왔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지? 영수는 한참을 생각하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우리가 찾은 진실이 그 아이의 인생을 망치면 안 돼. 선영은 민호의 사진을 꺼내 들었습니다. 다섯 살 아이가 활짝 웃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아이는 서른다섯 살 어른이 되어 있었습니다. 선영은 일주일을 더 고민했습니다. 매일 아침 오늘 말해야지 다짐했지만 저녁이 되면 용기가 사라졌습니다. 어느 날 오후 선영은 병원 로비에서 박준호를 다시 만났습니다. 선생님, 잠깐 시간 괜찮으세요? 환자분은 이미 퇴원하셨는데 개인적으로 드릴 말씀이 있어서요. 두 사람은 병원 근처 조용한 카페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선영은 가방에서 오래된 사진 한 장을 꺼냈습니다. 이 사진 좀 봐주시겠어요? 박준호는 사진을 받아들었습니다. 다섯 살쯤 된 아이가 웃고 있는 사진이었습니다. 목에는 별 모양 목걸이가 걸려 있었습니다. 이건... 박준호의 목소리가 굳어졌습니다. 그는 무의식적으로 자신의 목걸이를 만졌습니다. 제 아들입니다. 삼십 년 전에 잃어버린. 저는 입양아예요. 다섯 살 때 지금 부모님을 만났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진을 보여주시는 건가요? 박준호의 목소리에는 경계심이 섞여 있었습니다. 선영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유전자 검사를 했습니다. 선생님 몰래 죄송합니다. 선영은 검사 결과지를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박준호는 한참을 침묵했습니다. 왜 그러셨어요? 확인하지 않으면 평생 이 의문을 안고 살 것 같았어요. 하지만 이제 진실을 알고 나니 더 무섭습니다. 선생님은 이미 자기 인생이 있잖아요. 선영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저도 궁금했어요. 박준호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꿈을 꿨거든요. 누군가 제 이름을 부르는 꿈. 민호야라고. 근데 제 이름은 준호예요. 민호, 그게 선생님 이름이었어요. 박준호는 검사 결과지를 천천히 읽었습니다. 믿기지 않네요. 저도요. 두 사람은 한참을 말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부모님께는 말씀드려야겠죠. 저희도 그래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같이 가시죠. 같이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며칠 후 네 사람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박준호의 양부모님 댁이었습니다. 박준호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제 친부모님을 찾았습니다. 양어머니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죄송합니다. 선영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제가 잠깐 한눈을 팔았어요. 그 사이에 민호가 사라졌고 삼십 년 동안 찾지 못했습니다. 양어머니가 손수건으로 눈가를 닦았습니다. 우리는 빼앗으려는 게 아닙니다. 영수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준호는 두 분의 아들입니다. 그건 변하지 않아요. 다만 저희도 진실을 알고 싶었을 뿐입니다. 양아버지는 한참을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각자의 시간을 존중해야겠죠. 그 말에 방 안의 긴장이 조금 풀어졌습니다. 선영은 양어머니를 바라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민호를 준호를 잘 키워주셔서 좋은 아이예요. 우리 자랑입니다. 그날 저녁 네 사람은 함께 저녁을 먹었습니다. 어색했지만 조금씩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선영은 영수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우리 잘한 거 맞지? 응. 잘했어. 밤하늘에 별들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삼십 년 만에 그 별들이 제자리를 찾은 것 같았습니다. 세 개월이 흘렀습니다. 선영은 더 이상 새벽에 깨어 민호를 찾지 않았습니다. 박준호는 한 달에 한 번씩 선영과 영수를 만났습니다. 처음에는 커피 한 잔으로 시작했지만 점점 시간이 길어졌습니다. 어렸을 때 기억나는 거 있어요? 선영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박준호는 잠시 생각하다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거의 없어요. 그냥 누군가 제 손을 잡고 있던 느낌? 그 정도만. 선영의 눈에 눈물이 맺혔지만 흘러내리지는 않았습니다. 괜찮아요. 기억이 없어도 지금이 더 중요하니까. 어느 토요일 저녁 두 가족이 함께 모였습니다. 선영의 집 식탁에는 여섯 명이 둘러앉았습니다. 준호 어렸을 때 정말 말썽꾸러기였어요. 양어머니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민호도 그랬어요. 선영이 사진 한 장을 꺼내 보였습니다. 두 어머니는 사진을 함께 들여다보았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웃었습니다. 박준호는 두 어머니를 번갈아 바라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분 다요. 양아버지가 술잔을 들었습니다. 과거는 바꿀 수 없지만 앞으로는 함께 만들 수 있겠죠. 영수도 잔을 들었습니다. 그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설거지를 하는 동안 선영과 양어머니는 나란히 싱크대 앞에 섰습니다. 무섭지 않으세요? 양어머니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뭐가요? 준호를 빼앗길까 봐요. 선영은 손을 멈추고 그녀를 바라보았습니다. 저도 똑같은 질문을 하고 싶었어요. 제가 나타나서 준호 마음이 흔들릴까 봐 무섭지 않으세요? 두 여자는 동시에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우리 참 비슷하네요. 양어머니가 선영의 손을 잡았습니다. 준호는 제 아들이에요. 하지만 당신 아들이기도 하죠. 그걸 인정하는 게 생각보다 어렵지 않더라고요. 고맙습니다. 정말로. 밤이 깊어지고 양부모님이 돌아갈 준비를 했습니다. 다음에는 저희 집에서 만나요. 준호 어렸을 때 사진도 보여드릴게요. 그럴게요. 꼭요. 세 사람만 남았습니다. 박준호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저를 뭐라고 부르면 될까요? 선영은 잠시 생각했습니다. 준호라고 부를게. 그게 지금 내 이름이니까. 그럼 저는요? 편한 대로 해. 억지로 엄마라고 부르지 않아도 돼. 박준호는 안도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박준호가 떠나고 선영과 영수는 텅 빈 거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이게 끝인가? 아니, 시작이지. 삼십 년 동안 멈춰있던 시간이 다시 흐르기 시작한 거야. 선영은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밤하늘에는 별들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어린 민호에게 걸어주었던 별 목걸이처럼 그 별은 이제 준호의 목에 걸려 있었습니다. 삼십 년을 떠돌다가 제자리를 찾은 별처럼 그들의 시간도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완벽하지는 않았습니다. 잃어버린 삼십 년을 되돌릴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이 있었습니다. 함께 만들어갈 미래가 있었습니다. 선영은 영수의 손을 잡았습니다. 오늘은 어땠어요? 좋았어. 다음 주에는 뭐 할까? 천천히 생각해보자. 두 사람은 손을 맞잡은 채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시계 소리만이 거실에 울렸습니다. 똑딱, 똑딱. 멈췄던 시간이 다시 흐르고 있었습니다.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